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기차가 잘 달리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달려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기찻길에서 달릴 때 기차는 잘 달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달려갈 때 우리 인생이 잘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차가 나는 기찻길에서 달리는 것이 답답하니까 나는 경부고속도로 가서 달릴 거야 라고 한다면 잘 달릴 수 있을까요? 잘 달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잘 달려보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순간 그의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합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변함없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말씀을 먹어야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그 문제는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풀어지지 않은 인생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간다면 분명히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의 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말씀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단순히 시간을 정해놓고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 말씀을 찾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면 언제든지 그것을 생각하게 돼 있고 시간을 정해놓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그 말씀을 우리가 더 만나려고 하고 찾으려고 하고 그 말씀을 붙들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 삶에 놀라운 그 은혜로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단순히 많이 읽어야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말씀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정말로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를 먼저 고민한다면 우리가 더 이상은 말씀을 어떻게 하면 많이 읽을지, 말씀을 어떻게 하면 더 들을지 이런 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실제적으로 그 말씀이 실천되게 될 줄 믿습니다.